연락처에 오백 명, 에스엔에스 친구 천 명. 그런데 정작 새벽 두 시 잠이 오지 않아 괴로울 때 전화할 수 있는 사람이 한 명도 없다. 왜 그런 걸까요? 곁에 사람은 이렇게 많은데 왜 우리는 점점 더 외로워지는 걸까요? 이천오백 년 전 이미 이 답을 알고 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공자입니다. 오늘 제가 당신에게 직접 말을 건네려 합니다. 관계 때문에 지쳐있는 당신, 사람이 무서워진 당신, 그리고 외로움을 숨기며 웃고 있는 당신에게 끝까지 들어주신다면 당신의 마음이 조금은 가벼워질 것입니다. 공자가 제자들에게 자주 했던 말이 있습니다. 군자 화이부동 소인동이불화. 군자는 조화롭되 같아지려 하지 않고 소인은 같아지려 하되 조화롭지 못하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화는 어울림입니다. 서로 다른 악기들이 모여 하나의 아름다운 음악을 만들어내는 것. 바이올린은 바이올린답게, 피아노는 피아노답게 연주하지만 함께하면 더 아름다운 선율이 됩니다. 이것이 화입니다. 반면 동은 다릅니다. 모든 악기가 똑같은 소리만 내는 것. 바이올린도 피아노 소리를 내고 드럼도 피아노 소리를 내려고 하는 것. 결국 어떻게 될까요? 음악이 아니라 그냥 시끄러운 소음이 됩니다. 당신의 인간관계는 어떻습니까? 화입니까? 아니면 동입니까? 혹시 상대방에게 맞추느라 당신의 소리를 잃어버리진 않았습니까? 요즘 사람들을 보면 마음이 참 안쓰럽습니다. 싫은데 싫다고 말하지 못하고, 화가 나는데 웃으면서 넘기고, 내 의견이 있는데 그냥 따라가고. 왜 그럴까요? 미움받는 게 두려워서입니다. 착한 사람이라는 가면을 쓰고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고 합니다. 하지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은 결국 아무에게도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리고 가장 슬픈 건 자기 자신에게도 좋은 사람이 아니게 된다는 것입니다. 공자 제자 중에 자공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자공이 물었습니다. 스승님, 마을 사람들이 모두 좋아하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공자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 자공이 다시 물었습니다. 그럼 마을 사람들이 모두 싫어하는 사람은요? 공자는 또 이렇게 답했습니다. 그것도 부족하다. 마을의 선한 사람들은 그를 좋아하고 마을의 악한 사람들은 그를 싫어하는 것. 그것이 진정한 군자다. 알겠습니까? 모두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 하지 마십시오. 당신을 싫어하는 사람이 있다는 건 당신이 자신의 소리를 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관계를 정리해야 할까요? 공자가 이천오백 년 전 사람을 지켜보며 깨달은 세 가지 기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만나고 나면 피곤한 사람. 함께 있는 동안 계속 눈치를 봐야 하고 헤어지고 나면 탈진한 것처럼 지친다면 그 관계는 당신의 기를 빼앗고 있는 것입니다. 좋은 관계는 에너지를 주고받습니다. 나쁜 관계는 한쪽만 소모됩니다. 둘째, 당신의 성장을 불편해하는 사람. 당신이 발전하려 할 때 진심으로 축하해주지 않는 사람. 오히려 너 변했다며 과거에 당신의 머물기를 바라는 사람. 그 사람은 친구가 아닙니다. 당신을 가두려는 감옥입니다. 셋째, 받기만 하고 주지 않는 사람. 당신은 항상 듣는 쪽이고 상대방은 항상 말하는 쪽. 당신은 항상 맞춰주는 쪽이고 상대방은 항상 요구하는 쪽. 관계란 물과 같습니다. 흐르지 않으면 썩습니다. 한쪽으로만 흐르는 관계는 결국 메마르게 됩니다. 이 세 가지에 해당하는 관계가 있다면 미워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거리를 두십시오. 당신의 마음에도 자리가 한정되어 있습니다. 소중하지 않은 것들로 가득 채우면 정작 소중한 것이 들어올 자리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관계를 정리한다는 것은 차갑게 사람을 밀어내라는 뜻이 아닙니다. 당신 자신을 지키라는 뜻입니다. 공자는 이런 말도 했습니다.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없다고 걱정하지 말고 내가 남을 알아보는 능력이 있는지를 걱정하라. 좋은 사람을 알아보는 눈, 나쁜 관계를 구분하는 지혜. 이것이 먼저입니다. 곁에 사람이 적어도 괜찮습니다. 백 명의 동이불화보다 단 한 명의 화이부동이 있다면 당신은 결코 외롭지 않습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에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 곁에 있는 사람들은 화입니까? 동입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당신은 스스로에게 좋은 사람입니까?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와 인연을 이어가 주십시오. 그 작은 마음 하나가 제가 다시 찾아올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알림까지 켜두신다면 당신이 지치고 힘들 때 제가 먼저 찾아가겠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당신의 마음이 평안하기를.